Hello, I'm your Richard. 자, 삼십삼 번 단어장 왔습니다. Adolescence, fall under the sway of, novel, open to, influence, early, encounter with, sink into, deeply, thought, process, affect, decade, absorb, enrich, mental, landscape, intelligence, depend on, lesson, just as, so, tighten, with age, weakness, vulnerability, motivate, desire, creeping, superiority, close A off to B, advocate, skeptical, closing, burden, individual, in general, entrance. 네. 삼십삼 번 본문.
In adolescence, many of us had the experience of falling under the sway of a great book or writer. <clears throat> Adolescence, 청소년 시기에 우리들 중에 어, 상당수는 어, 가졌어요. 경험을. 어떤 경험이냐면요. 뭐 떨어지고 빠지는 것의 경험인데 어디 아래로? Sway, 흔들기 또는 여기서는 영향. 무엇의 영향? 위대한 훌륭한 책 또는 훌륭한 작가의 영향 아래에, 영향하에 빠져드는 것에 빠지는 그러한 경험을 우리 중 상당수가 상당수가 가졌는데요. 청소년 시기에. We became entranced by the novel ideas in the book, and because we were so open to influence, these early encounters with exciting ideas sank deeply into our minds and became part of our own thought processes, affecting us decades after we observed them. 우리는 바뀌고 변했는데요. 이 become 이제 상태 변화 아, 이형식 동사라 여기 보어가 오는데요. 자, 여기 어, entrance, 여기 저 enter의 명사로 entrance 하면 뭐 입구 이런 뜻도 있지만 이게 동사로 쓰여서 동사로 쓰여서 어디로 어디로 이렇게 막 들어가게 하다. 그래서 매료시키다. 그래서 attract의 개념이야. 그래서 여기 저 entrance 됐으니까 어, attracted의 개념으로 매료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매료되게 되었다. 매료되었어요. 우리는 어, 매료됐는데 무엇에 의해, 무엇 때문에 매료됐느냐면요. 어, 여기서는 novel이 형용사로 아주 새로운 참신한 생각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읽은 책 속에 아주 새로운 생각들에 의해 우리는 어, 매료되었고요. 그리고 매료되었고, 자, 우리 이후에 because 나오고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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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어땠느냐면요. 어, 개방적이었어요. 비동사 다음에 보어입니다. 이거 이유를 나타내는 쪽이니까 우리 그 number two로 이제 numbering을 하고 너무나도 열린 마음, 개방적이었어. 뭐에? 영향. 그러니까 외부의 영향에 우리는 너무나도 청소년기에는 특히 열려 있었기 때문에 앞서 얘기한 이러한 어, 청소년기에 인생의 좀 빠른 시기에 이러한 만남들은 만남들은 요 because에 걸리는 주어 일 번 만남들. 근데 앞서 얘기한 것처럼 아주 흥미진진한 그러한 생각들과의 책을 통한 만남들은 sink의 과거 어, 깊숙이 가라앉게 됐는데 깊숙이 가라앉게 됐는데 sink의 과거죠. 가라앉다의 과거. 가라앉았어요. 어디로 가라앉았느냐 하면요. 우리의 마음속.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됐다. 이 정도가 되겠네. 그리고 다음에 became이 이거 이 번인데요. 일 번은 요거 요게 되겠네요. 우리 sank. 그러니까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요렇게 and 병렬됐어요. 그러니까 주어는 어, 이런 청소년기에 흥미있는 생각들과의 만남들은 첫째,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간직되었고 두 번째, 부분이 되었는데요. 무엇의 부분이 됐느냐면요. 우리 자신의 생각의 프로세스, 과정들, 우리 자신의 생각 과정들의 일부가 됐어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내게 아닌데 남의 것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entrance 돼가지고 그거를 내재화, 내 것으로 만들어서 우리의 생각의 일부로 이렇게 편입시켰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컴마 ing, 분사구문 ing, 그리고 영향을 어, 영향을 줬는데 앞에 시제는 그 우리 sank, became. 그 다음에 뒤에도 and 주어 요 affected인데 이렇게 분사구문한 거야. 영향을 주면서 us 우리에게 영향을 주면서 일부가 됐고 간직된 거야. 근데 수십 년 후 요게 after 뒤에 우리가 그러한 어, 여기 저 exciting ideas가 되겠죠. 흥미있는 생각들을 이렇게 흡수를 했는데요. 청소년기에 아주 감수성이 풍부하고 영향에 오픈되어 있던 이 청소년으로서의 우리들은 그러한 좋은 참신한 생각들을 흡수해서 우리 것으로 만들었는데 그렇, 그랬던 이후 이 청소년기 이후 수십 년이 지난 후에도 성인이 돼서도 여전히 영향을 끼치면서 뭐 앞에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간직돼서 우리 생각의 일부로 변했다.
Such influences enriched our mental landscape, and in fact, our intelligence depends on the ability to absorb the lessons and ideas of those who are older and wiser. 그러한 영향들은, 그러한 어, 영향들은, 즉 책을 통해서 받은 새로운 생각들의 그러한 강력한 영향들은 enrich했어요. 풍성하게 해주었어요. 뭐를? 우리의 정신적인 풍경을, 즉 우리의 정신세계를 아주 풍요롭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in fact, 실제로 our intelligence, 우리의 지성은, 우리의 지성은 어디에 의존하고 어디에 달려 있느냐면요. 능력, 그 능력에 달려 있는데 어떤 능력이요? to부정사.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고요. 뭐를 흡수해요? 어, 교훈들, 그리고 생각들. 근데 누구의 교훈들과 누구의 교훈들과 생각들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냐면요. Those 하면 또 뭐뭐인 사람들에서 또 올라가죠. 음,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비동사에 걸리는 요 older와 wiser. 더 나이 들고 더 현명한 그런 사람들의 생각들과 교훈들을 잘 흡수할 수 있는 흡수할 수 있는 능력에 달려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지성이다. 일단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이 나이가 이 들었다고 무조건적인 아니지만 어, 제대로 들었다면 정말 뭐 어, wise 하겠죠. 그런 어, 앞서 간 사람들의 그러한 여러 가지 것들을 흡수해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겠죠. Just as the body tightens with age, however, so does the mind. Just as 주어, 동사, blah blah. 요거는 우리 글의 내용과 관련된 역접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just as 주어, 동사, 그 다음에 so, so 다음에 이게 주어 동사의 정상 어순으로 나올 수도 있겠는데 여기서는 동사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도치가 됐는데 요 does라는 녀석이 앞에 나온 거를 대표하는, 대신하는 그러한 우리 대표한다라는 이 한자 대 써서 대동사입니다. 자, 우리의 몸 신체가 tighten 자동사입니다. 굳어진다.
어, 굳어요. With age, 나이와 함께. 나이가 들면서 어, 이 몸이 에, 굳어져요. 그죠? 노화가 일어나서. 그래서 그러는 것처럼 아주 똑같이, 하지만 위의 내용과 연결돼서 그렇게 마찬가지로 그런다, 그러하다. The mind, 마음도. 이때 does가 의미하는 거는요. does가 의미하는 거는요. 요 앞에 있는 이 에, tightens with age 요게 되겠고요. 여기 body와 A, 요 mind B 요게 이제 비교되고 있어요. 즉 몸도 나이가 들면서 굳어지고 마음도 그렇다. 즉 나이가 들면서 굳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so the mind tightens with age. 요거를 so does the mind 이렇게 도치시켜서 표현한 거고요. 요 does는 앞에 일반 동사니까 does라고 해야지. 요걸 is 이렇게 비동사로 하면 안 되겠다. And just as our sense of weakness and vulnerability motivated the desire to learn, so does our creeping sense of superiority slowly close us up to new ideas and influences. 그리고 덧붙여서 역시 또 just as blah blah so 나오네요. 우리의 감각이, 근데 무슨 감각이냐면 연약함, 여기 닫는 게 아니네. 연약함, weakness, 그리고 어, vulnerability, 이것도 뭐 어, 좀 취약함인데요. 좀 통하네요. 우리의 어, 약함, 취약함 이 두 가지의 어떠한 감정이 감정이 motivate 동기부여했는데 뭐를? 욕구, 욕망을. 근데 배우려는 욕구, 욕, 아, 욕망을 동기부여 불러일으켰던 것처럼 우리가 약한 존재다, 취약하다, 그래서 배워서 좀 강해져야 되겠다라는 의지, 욕구를 그렇게 에, 타오르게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does 나오고 또 이제 어, creeping sense 주어 나오고 동사 주어, 그 다음에 여기 of superiority 이렇게 되고요.
요번에는 이 does가 어, 대도 어, 요게 대동사가 아니라 이제 그 도치시키는 데 필요한 조동사로 이렇게 나오고 여기 close라는 본동사와 이렇게 연결돼요. 그래서 어, 이런 것처럼 우리의 어, creep 하면은 이제 어, 조용히 살금살금 다가오다라는 건데 그렇게 슬금슬금 다, 다가오는 생겨나는 감정인데 무엇에 우월함, 그죠? 이게 어리고 젊었을 때 약해서 많이 배웠는데 어느 정도 배우고 나면 좀 능력이 생겼다라고 생각이 들, 들고 그러면 좀 자신감도 붙는데 그게 좀 뭔가 우월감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점점 생기는 그 우월감의 감정이 천천히 does close us. 우리를 off, close up, 닫아버려요. 폐쇄시켜버려요. 무엇에 대해서 무엇을 못 보게 닫아버리느냐면요. 새로운 생각들과 새로운 영향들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닫아 폐쇄시켜버린다라는 겁니다. 젊은 날에는 내가 약하다라는 인식을 하기 때문에 열심히 배우는데, 어, 근데 어, 그렇게 하면서 내용은 좀 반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는 새로운 생각이나 영향에 차단, 천천히 차단, 원인은 우월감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좀 대조되면서 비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just as so가요. 그 위에 문장처럼 그대로 연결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좀 내용적으로 상반되지만 요 대조관계에서 이런 것처럼 반대로 요렇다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어요. 자, 마지막 문장 역시 깁니다. Some may advocate that we all become more skeptical in the modern world, but in fact, a far greater danger comes from the increasing closing of the mind that burdens us as individuals as we get older and seems to be burdening our culture in general. Some, 일부는 advocate 할지도 몰라요. 옳다, 맞다, 어, 옹호, 지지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some은 some people이 되겠네요. 뭐를? that절 접속사 that으로 시작하는 완전한 절, that.
여기 but 앞에까지 이렇게 일단 닫겠습니다. 어떤 이는 어, 옹호 지지할지도 몰라요. that절에 we 우리가 우리 모두가 become 된다라는 것을. 근데 become 다음에 형용사 skeptical 회의적인, 의심하는, 보다 더 회의적으로 변하고 바뀐다라는 것을 맞다 할지도 몰라요. 근데 회의적인데 어디에 대해서? 오늘날의 세상 속에서, 그죠? 어, 뭔가 좀 의심이 많아지게 되는 거, 그래 맞아, 너무 믿으면 안 돼, 그럴지도 몰라요. 하지만 in fact 실제로 자, 위험인데요. greater 더 큰 위험이고 비교 그 앞에 far는 여기 강조죠. 어머니 판스 할 때. 그래서 어 훨씬 더 큰 하나의 위험은, 자, 이렇게 위험이라고 한 걸로 봐서 이게 비교급이고 비교급 강조인데 앞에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 의심 많은 게, 그죠? 점점 더 이렇게 사람을 못 믿는 것이 이게 위험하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나타내고 있어요. 자, 이거보다 근데 더 큰 위험이 어디서 comes from 오냐 하면요. increasing 증가하는 요 closing, close의 동명사로 닫기, 닫는 것 할 수도 있겠고 동명사가 그냥 명사화해서 폐쇄 이렇게 증가하는 폐쇄. 그러니까 뒤에 전명구 같잖아요. 명사로 본 거야. 동명사로 보면 바로 그냥 목적 올 텐데 무엇의 폐쇄냐면요. 마음의 폐쇄입니다. 못 믿겠다. 그래서 닫는 거죠. 마음을. 그죠? 예. 근데 이 마음의 폐쇄, 이 녀석이 주, 그 중심이 되는 건데 마음의 폐쇄인데 그리고 그 폐쇄가 점점 더 어, 많아지고 커지는데 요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That 해서 끝까지 이고 요 and의 병렬은 요 burdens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서 브이 일 blah blah and 브이 이. 그래서 burdens seems 마음의 폐쇄 단수죠. 어떠한 마음의 폐쇄냐면요. burden 이게 뭐 명사로는 짐, 부담 이런 뜻인데 여기선 동사로 짐이나 부담을 주다. 우리에게 부담을 안겨주는 As individuals, 개인들로서. 근데 청소년 때는 안 그래. 우리 we get older, get 형용사 역시 become입니다. 우리가 더 나이가 들면서 듦에 따라 한 사람 한 사람 이 개인들로서 우리에게 부담을 주는 그러한 개인적인 점점 증가하는 폐쇄. 그리고 seems to be burdening, 그렇게 부담을 막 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폐쇄인데요. 개인뿐만이 아니라 우리 문화, 우리 문화에 in general, 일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문화 전체에도 부담을 주는 것 같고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한테도 어, 부담을 주는 것으로 어, 이렇게 생각되는 그러한 마음의 어, 점점 증가하는 폐쇄로부터 오는 것이 보다 훨씬 더 큰 위험이다라고 이제 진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차 해석은 됐고요. 기타 등등은 이제 수업 시간에서 어, 보완하도록 할게요. Alright.